마을 안 진솔한 고향 시민들의 사람 냄새를 따라 발맞춰 맘맞춰 한 발자국 두 발자국 떠나는 진한 수다 한바탕 톡톡. 한파가 기승을 부리는 요즘입니다. 발맘발맘 수다고양의 루비캣입니다. 쌀쌀해진 날씨로 여기저기에서 감기 환자들이 급등하고 있는데요. 생활 속 감기 예방 팁 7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손 자주 씻기. 둘째, 비누가 없을 때는 손 세정제 사용하기. 셋째, 손을 얼굴에 대지 않기. 넷째, 감기 바이러스 보균자와 일정 거리 유지하기. 다섯째, 컵, 빨대 등 개인적 물품 공유하지 않기. 여섯째, 사람들이 많은 곳 피하기. 일곱째, 아이들이 항상 손을 씻는지 확인하기. 생활 속 요령으로 독감도 요리조리 피해가기 함께 실천해볼까요? 오늘 스튜디오에는 대화동에서 오밀조밀 그리고 아기자기하게 행복한 교육 재미공작소를 운영하고 계신 시민분들께서 함께 하셨는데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각자 고유한 색깔로 자기소개 부탁드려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공작공작 재밌는 일을 공작하고 있는 재미공작소 소장 황정원입니다.
와!
오! <laughs> 예.
안녕하세요. 대화동 옆 동네에 살고 있고요. 거기서 보테니컬 강사를 하고 있는 정은주라고 합니다.
와, 제가 배우고 싶은 분야이기도 한데요.
와우.
<laughs> 도전해보세요.
예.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자기소개만으로도 특별합니다. 그 고양시에 사신 지는 좀 얼마나 되셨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15년 된 것 같아요.
와, 예.
많이 사는 건가요?
예.
<laughs>
저는 아직 햇병아리랍니다.
저도 햇병아리인가 봐요.
<laughs> 예. 예.
이제 4년 접어드는 것 같아요.
예, 예.
고양시에 산.
일산 고양시에는 오래 사신 분들이 워낙 많으셔서 5년 미만의 분들은 다들 이주민이라는 표현을 또 <laughs> 쓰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요? 그러면 저기 본주민이 되나요?
예.
그러면요?
<laughs> <laughs> 예. 그렇다고 하면 각자만의 마음속에 고양시는 좀 어떤 모습으로 자리 잡고 계실까요?
제가 즐겨가는 장소, 좋아하는 장소 말씀드려도 될까요?
예, 예, 예.
제가 사실 좋아하는 장소는요, 누구나 좋아하는 장소이기도 한데, 호수공원이에요.
아, 다들 그쪽에서 좀 치료와 회복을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예.
계절마다 갈 때마다, 갈 때마다 달라요. 꽃들도 다양하고요. 특히 그 길을 갔다가 자전거로 다닐 때는, 엄청 상쾌해요.
예.
그렇게 상쾌할 수가 없어요.
와, 예.
맞아요.
저는 자전거는 아직 안 타봤는데 자전거를 꼭 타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한번 시도해봐야겠어요. 예?
공원에 선인장 전시장 있잖아요.
예.
고양 시민은 공짜잖아요. 그리고 <laughs> 예, 그런데 겨울에 가도 따뜻하고요.
예.
거기는. 그리고 평일날 가면 굉장히 조용해요. 예, 그래서 옆에 차 파는 곳도 있고요.
예, 예.
커피 가볍게 한 잔 먹고 들어가서 조금 휴식 취하고 조용한 곳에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도 되는 것 같아요. 선인장 전시장. 정말 강추해요.
와, 야, 알려주신 보석 같은 장소, 청취자분들께서도 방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음.
지금 오늘 게스트분들 중에는 다양한 활동들을 지역에서 좀 펼치고 계십니다. 행복한 교육 재미 공작소에서는 학습 정원사로 또 참여하고 계신 시민분들도 계시고요. 또 보테니컬 강사를 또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 각자의 역할들을 좀 어떻게 하시게 되셨는지, 예, 또 어떠한 역할들을 좀 하고 계시는지 좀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제가 재미공작소에서 하는 일들은 총체적인 이제 기획하는 일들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이제 마을 공동체 사업을 해서 고수들을 발굴해내서 고수들하고 수업하는 것들도 하고 있고요.
예, 예.
그리고 동네에 이제 쓰레기가 버려지고 그러는 곳들에 이제 꽃도 심고 또 그리고 시민하고 대화를 해요.
예, 예.
이거는 어떤 식으로 버려주세요. 그런 것들을 갖다가 전달하기도 하고요. 낮은 담을 갖다가 칠해주는 봉사를 학생들하고 하기도 하고 참 다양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또 프리마켓도 진행하기도 하고 나눔 교육도 진행하기도 하고 이런 전반적인 재미공작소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갖다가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예. 와, 정말 마을 살이를 하고 계시다는 느낌이 좀 드는데요. 정말 생활 속에서 일상 속에서 의사소통하고 계시다. 앞으로의 이야기가 좀 두근두근 기대가 됩니다. 선생님은 또 평생교육 강사로서 좀 일하고 계시는데 어떠신지요?
저는 원래 애들을 가르치는 미술 강사를 하고 있거든요.
아, 예.
하고 있으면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성인들을 대상으로 수업을 하고 있어요.
예. 예.
근데 처음에 제가 접했을 때 여기 분위기는 그냥 조용하신 분들 또 어디서 오시는 분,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이 동네 분이 아니고라도 다른 곳에서도 많이 모여서 계시더라고요.
예. 오, 예.
처음에는 정말 여기가 대화동 이 근처에 분들이 모여서 학습을 하는 공간으로 만들어서 활동하고 계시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조금 더 퍼져서 다른 지역 뭐 덕양구 쪽이나 벽제 이쪽에서 오셔서 같이 뜻을 가지고 다시 동아리를 만드셔가지고 여기서 학습자 입장이 되어서 이렇게 모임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거기서 이제 저는 이렇게 우연한 기회에 그분들과 함께 수업을 하게 됐는데 저도 처음 갔을 때는 이 모임이 뭐지?
예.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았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뜻이 같다면은 장소가 없어서 근거한 것뿐이지 거기서 모여서 같이 자기 취미생활 활동하면서 예, 같이 학습자 입장으로서도 저도 학습자 입장으로서도 하는 수업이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런 공간으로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
<laughs>
그러니까 마을에서 모판을 좀 벌여주신다는 생각을 좀 해봐요. 씨앗을 뿌려주시고. 예. 아까 그 황정원 소장님께서는 그 행복학습 정원사 이야기도 잠깐 언급하셨었는데요.
네.
그 청취자분들이 이거 무슨 역할이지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일을 하셨던 부분 속에서 좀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지금은 재미공작소 소장을 하고 있지만요.
예.
재미공작소 소장 하기 전에 그리고 지금도 하고 있는 일이 하나 있죠. 그거는 고양시 행복학습 정원사라는 일을 하고 있어요.
예, 예.
그건 이제 고양시에서 진행하고 있는 지역 평생학습 활성화 사업의 일환으로 하는 자원활동가의 일이기도 해요.
예, 예.
그래서 행복학습 정원사는 이제 정원을 가꾸는 사람이라기보다도 학습 정원을 가꾸는 사람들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그냥 꽃의 도시 고양시에 걸맞게 만들어진 그 고유 네이밍이긴 하는데요. 평생학습 활성화 사업은 이제 평생학습 카페나 행복학습 센터에서 운영되는 그런 학습 매니저 일 이고요.
예.
이제 거기에서 있었던 일들을 이제 단계적으로 더 발전하고 싶어서 몇몇 분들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재미공작소들을 갖다가 운영하게 된 것이죠.
예. 그러니까 행복학습 정원사, 아까 얘기하셨던 학습 매니저 역할들을 하시다가, 마을 안에서 또 재미난 일들을, 예, 소위 작당하고 계시는 중이시군요.
네. 네.
그러니까 어느 분들이 그렇게 여쭤보시더라고요.
네.
아, 행복학습 정원사 하니까 뭐 정원 가꾸기 아니면 뭐 다육이 양육법 이런 거 알려주는 사람이에요. 이런 분들, 어느 분이 <laughs> 우스갯소리로 좀 여쭈시길래. <laughs> 예.
네이밍을 굉장히 잘 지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굉장히 궁금증을 유발하는 네이밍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처음에 초창기 때는 잘 모르시고 질문하셔서 당혹스러웠는데요.
예.
지금 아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얘기하면 쉽게 알아들으시더라고요.
예. 아.
그러니까 학습 정원을 가꾸는 사람들입니다.
<laughs> 아, 예, 예.
그림책이 갑자기 연상이 좀 되기도 하고요. 그러면 시민분들 중에 그런 학습 정원사의 일들을 좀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는 청취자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정보의 홍수 속에서 정보를 어떻게 좀 선별해야 할지 몰라서 접근을 못하시는 시민분들도 계시거든요. 좀 안내를 부탁드려 볼까요?
네네네.
예.
행복학습 정원사 같은 경우에는요, 해마다 선발을 하고 있기는 하는데요. 그 선발 자격 요건이 있어요.
예. 예, 예.
선발 자격 요건은 행복학습 정원사 양성 과정을 거치신 분들이 이 일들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그거는 이제 1기, 2기, 3기 정도 양성이 되어 있고요.
예.
그래서 그때 양성할 때마다 굉장히 오랜 시간을 양성을 받았었던 것 같아요. 정확한 시간은 생각이 안 나는데 50시간 이상, 100시간 이하, 뭐 그 사이로 거의 뭐 일주일에 3일 정도 오전에 가서 오후까지 양성 과정을 밟으신 분들이에요.
예. 와. 예. 예. 예.
사실 학습 매니저라는 일이 평생 교육사가 하는 일인데 평생 교육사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 양성 과정으로 양성되신 분들, 물론 이 안에 평생 교육사들도 있으셔요.
예, 맞아요. 예. 예.
그래서 그분들을, 그러니까는 저기 우리가 보기에는 아무것도 안 하셨던 분들도 상관이 없는데 이런 기회에 일을 할 수 있는, 그리고 고급 인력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분들 중에서 이제 공고가 나면은 면접을 봅니다.
예. 예, 예, 예.
심층 면접을 보는데요. 저 깜짝 놀랐습니다.
예.
대학원 면접 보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예, 그만큼, 예, 경쟁이 또 치열하다는 얘기로도 들려요.
<laughs>
예.
네네네. 그래서 그렇게 선발되신 분들이 이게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예, 예. 여러분들 지역에서 여러분들이 도전해 보실 수 있는 일자리들이 있다는 거. 그래서 용기 있게 좀 문을 두드려 주셨으면 좋겠고요. 요즘에는 경력 단전이라는 얘기 안 쓰고요. 경력 보유 여성이라고 좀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멋진데요?
예. 그래서 경력을 보유하고 계신 여성분들께서는 주변을 좀 돌아보시고 문을 좀 두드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관심 있는 시민분들의 용기 있는 도전 언제나 응원하고요. 짤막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고향 파주 수돗물과 공기를 지키기 위한 산앙동 숲길 걷기에 동참해주세요. 매주 토요일 아침 10시에서 12시 산앙동 화평교회 산악로 202-18 앞에서 모입니다. 내비에서 산앙동 화평교회를 꼭 찍어주세요. 골프장에서 정수장이 정말 그렇게 가까운지, 산황산이 정말 훼손된 그린벨트라서 골프장이나 만들어야 하는지 확인해볼까요? 여러분, 산앙동 숲길 걷기에 함께해요.
함께 해주세요.
그러면 행복한 재미교육 공작소를 운영하시면서 다양한 에피소드들을 좀 만나실 것 같아요. 무엇보다 생활 속 내 안의 어떤 변화들이 좀 있으실까요? 체감하시는 부분들이 있으시다면 좀 함께 나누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마을에서 마을 활동을 하려고 그러면은 같이 활동하실 분들이 좀 필요를 해요.
음. 예, 예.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다양한 일들을 하고 있잖아요.
예, 예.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다양한 곳에 관심이 있지 않아요.
맞아요. 예.
자기가 이제 관심 있는 분야가 따로 있거든요.
음, 예.
근데 그 관심 있는 분야별로 사람들을 이렇게 모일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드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요.
음, 예.
일단은 장을 만들어 놓고 나니까 똑똑 문을 두드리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쓰레기 문제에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은 쓰레기에 관한 일들을 같이 하고, 이제 벽화에 관한 일들에 관심 있는 분들은 벽화 일을 하고, 또 강사에 이제 관심이 있는 분들은 강사가 아니더라도 강사가 되실 수 있도록 장을 마련해 드리고, 그리고 강사는 싫고 나는 물건 만들어서 파는 거 참 좋아해요 하시는 분들은 또 프리마켓 쪽에서 일하시고, 이렇게 한 분이 이 모든 일을 하시는 게 아니라 그런 일들을 갖다가 좋아하시는 분야에다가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나는 일들이 꽤 재밌는 것 같아요.
음, 예, 예. 음, 맞아요. 음, 예, 예. 예, 예. 음, 음, 음. 예, 예.
그래서 그런 분들 되게 자발적으로 모든 것들을 진행해 주시거든요.
음,
그래서 어제 우리 재미진 밤이라고 해서 송년회 밤을 했어요. 근데 처음에 아무것도 기획이 된 상태가 아닌 상태에서 저희 재미진 밤을 하려고 그래요.
예. 음, 음.
날짜만 비워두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바로 댓글이 달려요.
예. 음.
제가 오카리나 연주할게요.
오, 와.
제가 우쿨렐라 연주할게요. 그리고 제가 사회 보고 레크레이션 할게요.
예. 와, 야.
진짜 너무 멋졌어요.
예, 예.
그러더니 우리 선물 교환하면 어때요? 말씀을 하셔요.
와, 야.
그래서 그러면 선물 기부 받을게요. 그랬더니 가죽공예 선생님이 저 파우치 만드는 거 3개 기증이요.
음. 오.
그래서 그럼 우리 행운권 추첨합시다. 일이 점점 점점 커지는 거예요.
<laughs> 어.
도자기 공방 선생님, 제가 도자기 들고 왔어요. 그리고 6개나 들고 오셨어요. 만든 거를.
오, 와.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게 만들어져 가는 과정이, 그러니까 내가 처음부터 기획을 하지 않았는데 이게 만들어져 가는 과정들이 너무 놀랍고 재밌더라고요.
음.
<laughs>
와, 정말 놀라워란데요. <laughs> 그러니까 만들어가는 게 아니라 마을 안에서 빚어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야, 이거야말로 진정한 마을살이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삶 속에서 가치의 가치들을 좀 느끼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요즘에 사실 혼밥 혼족이라고 좀 들어보셨나요?
예, 들어봤어요.
<laughs> 예, 혼자 밥 먹고 벽 보고 밥 먹고 <laughs> 혼자 생활하는 그 1인 가구들이 좀 늘어나고 있는 요즘인데요. 그 함께살이, 마을살이, 네, 같이 걸어가는 가치의 매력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같이 살아가는 그 매력은요, 이렇게 없던 일들이 콩짝콩짝 생겨나는 거 하고요.
예, 예, 예.
또 그리고 그 안에서 내가 변화되고 다른 사람들도 변화되고 그런 과정들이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저희 동네 쓰레기 엄청 주택가에서 함부로 버려지거든요.
예. 예, 예.
규칙에 맞지 않게 버려져서 약속도 하지 않았는데 어떤 장소에 쓰레기장으로 변신된 곳이 한 네다섯 군데 있는 것 같아요.
와, 예.
근데 그것에 이제 변화가 안 될 줄 알았어요. 근데 우리 동네에 또 이쁜 동네지기가 재미공작소 있기 전에 한 분 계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그 쓰레기 그거를 갖다 해결하기 위해서 서구청에 가서 그 어떤 식으로 배출하는지 그 종이를 받아와서 가가호호 띵동띵동 누르면서 설명해 주시는 분이 있어요.
야, 대단한 열정이다. 예, 예.
그분하고 저하고 눈이 딱 맞았죠.
예.
그래가지고 그곳을 치우고 어떻게 버려달라고 편지를 쓰고 그리고 꽃을 심고 그러니까 지금 1호점, 2호점이 지금 쓰레기장이 없어졌어요.
와.
네, 지금 3호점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
이런 일도 있었어요. 뭐냐면은 자꾸 처음에는 편지를 써도 개선이 안 돼요.
예, 예.
그래서 다문화 지원센터 쪽 아시는 분 있어서 그분한테 중국어로 번역해 주세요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 와.
내가 번역기를 돌려도 그게 전달이 될지 잘 모르잖아요.
예.
그래서 내가 쓰고 싶은 말을 번역을 해달라고 그래서 붙였어요.
예, 예.
그랬더니 쓰레기를 안 버려요.
와.
그러니까는 그분들이
오.
이야.
잘못했다라는 게 아니라 그분들하고 소통을 할 수 있던 기회가 없었던 거죠.
예. 아, 맞아요.
몰랐을 수도 있겠네요.
몰라서 그런 거예요. 일부러 나쁜 마음을 먹은 게 아니라 여기 있는 분들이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해도 되는 줄 알고 하셨던 거죠.
어.
중국어 써놓으니까 그
어.
예.
다음 날로 안 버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우와.
와, 예.
와, 소통의 중요성이 이런 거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그러니까 사실은 그냥 당연시하고 지나갈 수 있는 골목길 풍경인데 이렇게 좀 서로들의 마음을 읽어주고 쌍방향의 소통이 되다 보니까 또 마을 안에서 쓰레기장에 꽃도 피어지는 상황이 <laughs> 벌어지고 있네요.
음.
예.
정말 꽃을 심어 놓으셨어요.
예, 예.
거기에?
SNS에서 제가 직접 봤거든요.
예.
예.
저도 한날 재미공사서 앞에 갔는데 이렇게 화분들을 너무 많이 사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다 어디다가 심으시려고 이걸, 그리고 이게 봄도 아니잖아요, 지금이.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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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렇게 사놓으셔서 어떻게 어디 꾸미시려고요 했더니 안 그래도 저기 몇 군데 심을 데가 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알고 보니까 그쪽에다가 다 이렇게 올망졸망 다 심으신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laughs> 정말 대단한 분이신 버리는 거예요.
예.
<laughs> 정말.
예. 그러니까 꽃을 보고는 사실은 쓰레기를 버리는 마음을 내기 쉽지 않잖아요. 예. 정말 도깨비 방망이 같기도 하고, <laughs> 예, 매직 스틱 같기도 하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요. 이야기가 점점 더 흥미진진해집니다. 아까 행복학습 정원사 이야기를 좀 하셨는데요. 일산에는 평생학습 카페가 있죠.
네네.
예. 그래서 그 몇 개나 좀 운영이 되고 있나요, 실제로?
지금 올해 지금 운영되고 있는 것은 24군데의 평생학습 카페하고 행복학습센터 4군데가 운영이 되고 있어요.
예.
이게 평생학습 카페는 보통 카페들이 좀 많긴 한데요. 사실 카페만 신청하는 거는 아니고요.
예.
작은 도서관이라든지 서점 같은 경우도 평생학습 카페로 신청이 가능해요.
음.
그것도 고유 네이밍이라서 평생학습 카페인 거고요.
예. 예, 예, 예.
24군데에서 그 원데이 클래스 수업이 한 달에 한 번 내지 두 번씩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예.
그리고 행복학습 센터에서는 10회 프로그램 정도 되는 것들이 고양시 그 강사비 지원 되는 거 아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 평생학습 카페에는 농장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네네.
맞나요? 예.
작년에는 농장이 한 두 군데 정도 있었고요.
음,
올해는 농장이 한 군데 지금 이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평생학습 카페로.
예, 예. 그러니까 카페가 아니셔도 혹시나 이러한 일들을 좀 하고 싶으신 분들은 다양하게 펼치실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그 평생학습 카페에 등록하고 싶어 하시는 시민분들도 좀 있으세요? 그래서 혹시 그 등록 방법이라든지 이런 방법들 좀 알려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네네. 평생학습 카페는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쉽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장소, 하루에 한 30명 정도가 불특정 다수가 들어갈 수 있는 장소가 신청이 가능한데요.
예. 예, 예. 음, 예, 예.
올해는 한 1월 16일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때 평생학습 카페 말고도 평생교육에 대한 그 전반적인 설명회가 있을 예정으로 알고 있는데요.
예.
근데 그때 아마 오셔서 사업 설명을 좀 들으시면 좀 이해가 될 걸로 생각이 돼요.
예.
그래서 평생학습 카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고가 나면 신청을 해주시면 돼요.
음, 예.
그래서 심사를 받고 지정이 되면 저희 평생학습 정원사들이 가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음. 예. 그러면 그 공고는 구청이나 시청 홈페이지를 확인하면 될까요?
예, 예.
음.
시청 평생교육과 홈페이지에 나오게 됩니다.
예, 예. 1월 달 정도의 공고가 있을 예정이라고 하시니까요. 다양한 관심을 갖고 계시는 지역 시민이시라면 한번 그 홈페이지와 게시판에 문 두드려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야기를 듣다가 보니까요. 어떻게 그 재미가 공작소, 평생학습, 그러니까 마을 안에서 평생학습 이런 것들을 좀 관심을 갖게 되셨는지 좀 궁금해지기도 하거든요. 처음 시작하시게 된 계기랄까요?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어떤 것이었을까요?
행복학습 정원사로 활동을 하다 보니까요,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뭐냐면 평생학습 카페 내에서 원데이 클래스를 계속 운영을 하다 보니까요, 학습자들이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배우고 싶고, 또 그리고 동아리 활동을 하고 싶고, 또 강사님을 또 괜찮은 강사님을 소개받아서 하고 싶은데 그런 루트들이 정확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
특히 동아리 활동하고 싶으신 분들이 나는 동아리를 하고 싶은데 어떤 분들하고 모여서 동아리 활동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시작 전부터 찾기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리고 장소도 굉장히 없어 하시길래 이런 분들을 모아서 마을살이를 하면 좀 괜찮을 것 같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장소를 오픈하게 됐고요. 그래서 보통 저희가 해피투게더라는 밴드를 갖다가 운영하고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재미공작소로 검색을 하시면 밴드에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 공간에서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거기에서 예를 들어서 보테니칼 하고 싶으신 분 모이세요라고 하면 저요, 저요, 저요 그러면요.
음. 음.
요때 요때 모였으면 좋겠는데 모이십시다 그러고 시작을 해요.
음.
그래서 강사님하고 이런 것들을 배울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요.
음. 음. 예, 예.
그분들이 이렇게 배우고 나서는 이제 스스로 하실 수 있을 때가 됐었을 때 강사님 없이 동아리 결성하셔서 지금 모여서 계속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예. 음. 음.
그래서 <laughs> 자발적인 모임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곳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재미공작소를 만들게 된 계기가 된 겁니다.
와, 예, 예. 음. 예. 아, 예. 그 평생교육 강사로도 좀 참여하고 계시는데요. 어떻게 카페를 좀, 아까 그 재미공작소를 좀 알게 되시고 참여하시게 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laughs> 예.
저요? 저 같은 경우는 지인 한 분이 여기서 수업도 받으시고 수업을 하고 계셔서
예.
소개받아서 여기 처음에 들어가게 됐어요.
예.
네.
예. 처음에 방문하셨을 때 느낌? 소감? <laughs> 예.
<laughs> 처음에는 이 장소가 카페 같긴 한데, 카페 같은 분위기인데 학습하기도 좋고,
예.
어떻게 설명을 할 수가 없는.
<laughs> 오묘한.
네.
<laughs> 예.
근데 이게 너무 도서관 같은 분위기는 아닌데 정말 힐링이 될 만한 장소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차를 마시면서 학습을 할 수 있는 분위기가 너무 좋고 일단 사람이 모이게끔 할 수 있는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재미공작소가.
예.
그리고 나서 소장님하고 얘기할 때 굉장히 따뜻하게 말씀을 해주세요. 모든 상담을 할 때.
야. <laughs> 예, 와.
<laughs> 네.
조금 예, 조금 홀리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매력 만점. <laughs>
예, 끌게 하는.
예.
그래서 아마 그 장소에 사람이 많이 모일 수도 있어요.
예.
제가 생각할 때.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사람이 사람을 모으고 또 공간이 사람을 좀 모으는 그 힘들이 있는데요.
아, 맞아요. 예, 예, 예.
예, 저도 한번 그 꽃차 덕으로 한번 갔었어요.
아,
예, 근데 보금자리 같더라고요.
예, 예.
아기자기하고 오밀조밀한 게 알면 알수록 그 매력에 푹 빠지겠다는 생각들을 좀 해보게 되는데요.
어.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가치의 가치를 생활 속에서 체감하고 계시다는 것에 아주 흥미지게 재미지게 저도 이야기를 좀 나누어 보았던 것 같고요. 그 대화동에 위치한 행복한 교육 재미 공작소에 대한 심도 있는 수다는 좀 더 진하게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그 한파를 틀고 이 자리에 참석하셨는데요. 첫 녹음을 마친 소감 한마디 어떠세요? <laughs>
저는 제가 거기서 강의를 하고 있지만 정원사에 대해서는 깊이 있게 몰랐던 것 같아요.
예.
<laughs> 오늘 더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또 다른 또 호기심이 생기셨군요.
예, 저도 한번 도전해 볼까요?
예.
<laughs> 정원사에.
<laughs> 예. 좋아요, 좋아. 예, 이런 <laughs> 자세들.
굉장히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난감했는데요.
예, 예.
얘기하다 보니까 재미있네요.
<laughs> 예.
<laughs>
재미있게 얘기해 주셔서 저도 아주 쏙 빠져서 들었습니다. 함께 동행해 주신 아름다운 걸음에 뜨거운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다음 회에도 함께하겠습니다. 시간은 흘러 2018년의 마지막 게스트와 함께하고 계신데요. 매주 금요일은 채널 고정, 팟빵과 유튜브에서 발맘발맘 수다고양을 검색하시고 가족, 친구, 이웃들과 함께 두런두런 청취는 대박 환영. 더불어 하트 버튼과 구독 버튼 클릭은 그야말로 센스 만점.